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거 세지러시는 아니고 레알 핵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녹화를 하는데, 저도 이거 우리 시청자 형님한테 배웠어요. 시청자님한테 배우고 해보니까 진짜 렉이 안 걸리네요. 어떤 거냐, 모모를 쓰시는 분들한테 이제 그 최적화하는 방법이 뭐 네이버에도 나온 방법이라고 하는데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모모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사람들, 이용하는 유저들이 렉 안 걸리게 최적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시스템 앱. 이게 이제 모모 시작하는 상태인데, 시작 그 바탕화면에서 시스템 앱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설정을 눌러보세요. 설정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좀 항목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많은 항목 중에 맨 밑으로 내려보세요. 맨 밑으로 내리면 태블릿 정보가 나와요. 이거를 클릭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또 이렇게 뭐 많이 나오는데 쭉 내려보면은 빌드 번호라는 게 나옵니다. 이걸 한번 누르면 개발자 어쩌고저쩌고 뜹니다. 갈기세요. 쭉 갈기면은 이렇게 개발자가 되셨습니다. 내가 개발자래요. 무슨 개발자입니까? 제가 뒤로 가기, 개발자가 됐을 때 뒤로 누르면은 개발자 옵션이 나와요. 개발자 옵션을 또 눌러보십시오. 그러면은 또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은 어떤 걸 눌러줘야 되냐. 쭉 보시면은 내려보세요. 내려보시면은 더 내려보세요. GPU 렌더링 강제 설정. 저 어떤 건지 몰라요. 그냥 따라만 하세요. GPU 렌더링 강제 설정을 체크를 사용 가능하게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쭉 더 내려보시면은 OpenGL 추적 사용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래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눌러가지고 리니지를 실행을 하시면은 모모 렉이 좀 최적화되어 있는 모모를 즐길 수가 있어요. 모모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저는 이제 컴퓨터가 워낙 이게 이제 게임하는 컴퓨터가 상당히 좋으니까 이렇게 해보시고 하시면은 렉 정말 안 걸릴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설정에서 보시면은 환경에서 게임 프레임 조절이 있어요. 이거를 높음으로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높음으로 안 하셔도 되지만, 우리 이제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발열과 배터리 소모량 필요 없어요. 배터리 많이 달아지나 마나 의미 없어요. 어차피 컴퓨터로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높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사양 높게 게임을 하는 거예요. 사양 높게 게임해도 되잖아. 핸드폰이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은 좀 최적화되어 있는 모모를 즐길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VT 활성화는 뭐 기본적으로 하셔야 돼요. VT 활성화 안 돼 있으면 여기 VT라고 뜹니다. VT 활성화는 또 추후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짧지만 레알 핵꿀팁이죠. 이 팁을 알려주신 누구냐? 블루 듣게 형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우리 형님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녹화를 좀 하게 됐어요. 블루 듣게 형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